지구의 적도로부터 삼만 육천 킬로미터 떨어진 우주 상공. 여러 나라의 위성이 정지궤도를 따라 지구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 미국의 기상위성인 고즈 십육과 고즈 십칠의 모습이 보이고요. 저기 대한민국의 기상위성, 천리안위성 이에이호의 모습도 보이네요. 정지궤도 위성이 지구 주위를 공전하는 주기는 지구가 자전하는 주기와 같습니다. 그래서 한반도에서 천리안위성 이에이호를 올려다보면 이십사 시간 내내 같은 자리에 정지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천리안위성 이에이호 역시 한반도를 이십사 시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인공위성은 크게 탑재체와 본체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천리안위성 이에이호에는 기상탑재체와 우주기상탑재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상탑재체는 지구를 바라보는 지구면 정면에, 우주기상탑재체는 지구면 반대편과 측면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정지궤도에서 지구 전체를 촬영하려면 기상탑재체가 동서 방향으로 십팔 도, 남북 방향으로 십팔 도의 시야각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동서와 남북 방향으로 십팔 도의 시야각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지구 전체를 한 번에 촬영하면 해상도가 높은 영상이 나오지 않습니다. 생생한 영상을 만들기 위해선 종이 위에 그려진 그림을 빠짐없이 스캔하는 스캐너처럼 지구 표면을 스캔해야 합니다. 그래서 기상탑재체는 지구를 삼 차원으로 들여다보는 스캐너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상탑재체의 스캐닝 시스템은 동서방향으로 스캔미러와 스캔모터, 남북방향으로 스캔미러와 스캔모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스캔미러는 카메라의 렌즈 역할을 하는 거울입니다. 동서 및 남북 스캔모터를 작동시키면 동서 및 남북 스캔미러가 회전해서 A 지점으로 시야선을 이동합니다. 그런 뒤 동서 스캔모터를 작동시키면 동서 스캔미러가 회전해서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의 영역을 스캔합니다. 그리고 다시 동서 및 남북 스캔모터를 작동시키면 동서 및 남북 스캔미러가 회전해서 C 지점으로 시야선을 이동합니다. 그리고 다시 동서 스캔모터를 작동시키면 동서 스캔미러가 회전해서 C 지점에서 D 지점까지의 영역을 스캔합니다. 이 과정을 관측하려는 영역 전체에 걸쳐서 반복합니다. 천리안위성 이에이호의 기상탑재체는 이러한 원리로 각각 한반도 주변과 동아시아를 이 분 간격, 전 지구를 십 분 간격으로 스캔해서 가시영상, 적외영상, 수증기 영상 등의 고해상도 관측 영상을 생산합니다. 케이에스이엠은 천리안위성 이에이호에 탑재된 국내 최초 정지궤도 우주기상 탑재체입니다. 우주 공간에도 위험기상이 존재합니다. 태양의 흑점 폭발, 지자기 폭풍 등은 멀고 먼 지구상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죠. 고에너지 입자의 유입과 강력한 자기장 교란은 우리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전력, 통신, 위성 운영을 방해해 사람들의 일상을 마비시킬 수 있고, 비행 중인 승무원들에게 방사선 피폭 등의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구뿐만 아니라 우주의 기상 역시 정확한 감시와 예측이 필요합니다.
우주기상 탑재체는 입자 검출기, 자력계와 대전 감시기까지 세 개의 센서를 갖추고 있습니다. 입자 검출기는 정지궤도를 통과하는 고에너지 입자를 검출 및 분석하고, 자력계는 지구 자기장에 일어나는 미세하거나 강력한 변화를 감시하고, 대전 감시기는 고에너지 입자에 의해 발생하는 위성의 내부 전류를 측정해 위성의 오작동 원인을 분석하는 데 활용합니다. 이전까지 위험한 우주기상 감시에 미국의 고주 위성 자료만을 활용해야 했던 우리나라는 천리안위성 이에이호를 통해 독자적인 우주기상 감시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기상탑재체와 우주기상탑재체를 통해 관측된 자료는 실시간으로 국가기상위성센터에 전달됩니다. 이 영상은 국가기상위성센터에서 실시간 보정을 거쳐 다양한 산출물로 생산되며, 이 자료는 기상청을 비롯해 기상 및 우주기상 정보를 필요로 하는 모든 사용자들에게 제공됩니다. 국민의 안전하고 쾌적한 생활을 지킬 수 있도록 국가기상위성센터는 천리안위성 이에이호라는 씨씨티비를 통해 앞으로도 변함없이 지구와 우주를 이십사 시간 내내 지켜보겠습니다.